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황의조가 SNS에 사생활 폭로글을 업로드한 작성자를 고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7일 황의조 측 변호인은 악성 루머와 사생활 유포 피해와 관련하여 인스타그램 게시글 작성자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황의조 측은 협박 메시지를 보내고 게시물을 올린 5개의 인스타그램 계정 자료를 경찰에 제출하였으며 이들 계정이 동일 인물에 의해 운영되었다는 가능성이 높다 전달하였습니다. 논란이 일어난 이후 2차 가해와 무분별한 루머 확산에 대해서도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한 황의조 측은 피해 사실을 모니터링하며 추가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유럽 무대 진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사생활 루머가 확산된 황의조에게 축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황의조가 악성 루머 유포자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